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의사회 회장 이동욱입니다. 저도 사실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나왔습니다. 중국이 친구가 아니라요. 친구면은 이러지 않죠. 종입니다. 종.
맞습니다.
중국의 머슴이라도 이렇게 굴욕적으로 국민 생명까지 팔아먹으면서 이럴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광우병 때 국민 단 한 사람이라도 죽으면 안 된다고 광화, 광화문 광장에서 난리쳤던 사람이 누굽니까? 지금 벌써 네 명이 죽었습니다. 문재인 때문입니다.
어떻게 책임질 거야? 어떻게 책임질 거야?
지금 전 세계에 중국 제외하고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국 일 위가 됐지 않습니까? 올림픽 금메달도 아니고 이 위도 아니고 일 위입니다. 대한민국이. 자고 일어나기가 저희 의사들은 겁이 납니다. 자고 일어나면 백 명씩 이백 명씩. 근데 문재인 대통령 뭐라 그랬습니까? 세월호 선장처럼 국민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맞아요. 세월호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세월호 배 안에 있으면 안전합니다.
팬티 벗고 나온 새끼야, 그 새끼.
세월호 선장 처벌했죠. 그 말하고 나서 삼십 명에서 지금 오백육십 명 됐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 복지부, 대한민국 복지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국민한테 사과는 안 하고 대한민국 사람 때문에 퍼졌답니다.
미친 새끼.
이제는 바이러스 이름조차도 정부 쪽에서 그러는지 대구 바이러스 참,
똑같은 놈들이야, 똑같은 놈들.
아니 사스, 사스, 메르스 전부 코로나 바이러스 아닙니까? 코로나 바이러스가 변종해서 이천이 년도에 어, 사스, 이천십이 년에 메르스, 이번에 우한 바이러스인데 중국한테 사대주의가 심해서 우한 바이러스라고 부르지도 못해요. 뭐가 그렇게 겁이 나서? 아, 우한을 우한이라고 부르지도 못합니까?
여기 우한 바이러스 있는 사람 저 청와대로 갑시다.
정말 그렇게 굴욕적으로 미국이 어떻게 했습니까? 미국은 환자, 확진자 단 열다섯 명 나왔는데 중국 출입 금지시켜서 지금 완전히 컨트롤 됐지 않습니까? 베트남도 같은 공산국가지만 도착한 비행기 돌려보내고 지금 완전히 컨트롤 됐지 않습니까? 전 세계에 지금 오백육십 명 감염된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데도 아직도 중국인 출입 금지를 못 시키고 있습니다. 보복당한다고. 무슨 보복이 그렇게, 무슨 보복이 그렇게 무섭습니까?
국민한테 보복당한다.
친구라면서 친구가 보복하는 게 친구입니까?
러시아도 같은 공산국가인 러시아도 중, 중단시켰고 출입 금지시켰고 독일, 프랑스, 미국 다 시켰는데 우리나라가 왜 못 시킵니까? 우리나라만 보복당합니까? 백삼십삼 개국이 출입, 중국 이주 체류자 출입 금지, 입국 금지 시켰지만 보복당한 나라 한 나라도 없습니다. 무슨 눈치를 이렇게 봅니까?
무슨 마크 들이는 거 아닙니까?
제발 부탁합니다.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중국 입국 중단시켜 주세요.
맞습니다.
지하철 타고 지금 중국 관광객들이 거리를 누비고 있습니다. 저희 의사들은 중국 여권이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냐고 말합니다.
겨울이어서
저희 의사들은. 중국 여권 들고 다니면은 그 우한 코로나 백신입니까 그게? 중국 때문에 말도 안 되는 행동, 거짓된 행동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지금 문재인이. 자, 우한에서 들어오는 우리 국민들 어떻게 했습니까? 이 주간 격리했죠? 증상 없으면. 중국에서 오는 사람 증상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 주간 격리해야죠. 이 주간 격리하면은 이 주간 격리당하고 관광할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 수칙만 지켜도 아무도 관광 안 와요. 중국 사람은 그냥 돌아다니잖아요. 왜 이 주간 격리 안 해요? 우리 교민은 와서 아무 증상 없는데 이 주간 격리하고.
외국 감염자
최소한의 원칙도 지키고 있지 않잖아요. 질병에 대한 대응 방침, 국가 원칙만 지켜도 이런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질병에 대한 대응 방침이 모르는 분이 있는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릴게요. 관심, 블루. 관심은요, 어느 지역에서 유행병이 발생, 발생을 했을 때 관심입니다. 중국에서 우한 바이러스 발생했다. 이게 관심 단계입니다. 블루 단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환자가 발생했다. 이게 주의, 옐로우 단계입니다. 색깔로 옐로우. 미국은 블루, 옐로우 단계에서 차단했어요. 우리는 지금 뭡니까? 경계 단계를 넘어서 이 차, 삼 차 감염을 넘어서 지금은요, 우리가 격상시켜 달라는 게 아니라 국민 앞에 거짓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역 감염이 일어나고 전국적인 확산이 일어났으면 이거는 당연히 심각 단계예요. 정의가 그렇게 돼 있어요. 격상시켜 달라 말라 할 것도 없어요. 정의대로 해야지. 심각 수준으로 대응하겠다. 뭐가 중국이 그렇게 무섭습니까? 심각을 심각이라고 말도 못해요. 우한 바이러스를 우한이라고 말도 못하고 지금은 격상이 아니라 자기들이 질병관리본부에 적어놨는 원칙대로 읽어보라고요. 거기 뭐라고 적혀있는지. 전국으로 확산됐으면 심각 상태입니다. 이론의 여지가 없어요. 중국 눈치 때문에 심각도 못하고 중국 사람들 유학생들 오만 명 몰려오는 거 어? 입국 금지도 못하고 그러다가 지금 우리가 누차 얘기했죠. 대한민국 사람이 이제 출국 금지 당한다, 입국 금지 당한다. 현실화 됐잖아요. 이스라엘에 비행기 타고 가다가 그까지 가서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숙주 지금
대한민국 이제 미국, 유럽에 다 출국 금지 당하면, 입국 금지 당하면 대한민국 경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업가들이 입국 못하고 학자들이 입국 못하고 우리 의사들이요, 학회 가는데 대한민국 의사는 강의 안 된다. 질병이 창궐, 중국의 고통을 철저하게 나누고 있는데 혼자 나누지 왜 국민들하고 나눕니까? 이거를 정말 기가 막힙니다. 한술 더 뜹니다. 지금 우리 의사들요, 저보고 회장님 지금 한계 상황입니다. 이제 쓰러지기 직전입니다. 대구의 의료가 마비됐습니다. 지금 들으셨죠? 대구에서 복통이 생겼는데 응급실이 다 폐쇄돼서 충남대병원까지 갔어요. 대동맥이 터졌는데 생사를 하는데 부산 양산병원까지 갔어요. 양산 부산대까지 가다가 죽으면 누가 책임집니까? 그렇게 국민들을 위험에 노출시키고 지금 네 명 죽은 거 책임져야 됩니다. 미국처럼 관심주의 단계에서 단절하고 국민들을 보호했어야죠. 지금 심각 단계에서도 문을 안 닫고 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힙니다. 내일 자고 일어나면 몇 명이 될지 모릅니다. 이거 완전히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있는데 광화문 집회만 막으라고. 참 기가 막혀서. 왜 박원순이나 문재인은 왜 이렇게 기본 수칙도 안 하고 이걸 철저히 정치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바로 박원순, 문재인이에요. 질병은 질병으로 봐야지 정치 문제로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질병관리 원칙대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마스크 지금 이거 제가 이제 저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이제 구할라 해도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삼백만 개 중국에 먼저 보내고 하, 대한민국 이게요, 지금 메르스가 사망률이 이 퍼센트라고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오백오십육 명 중에서 사 명이 죽어서 일 퍼센트 됐어요, 이제. 근데 이게 의료가 무너지면 의사가 접촉하고 나면요, 의사가 접촉하고 나면 이 주간 진료 못합니다. 대한민국 환자들 진료받을 데가 없어요. 우한 바이러스 환자. 그 우한도 그래서 완전히 거기가 지옥이 된 거예요. 의사들이 이제 환자가 많아지면 우한 바이러스 다 접촉해가지고 의사들이 다 진료 배제돼요. 진료 받을 곳이 없어서 죽는 겁니다. 이제 병원이 폐쇄돼서 대구처럼 아픈 사람들 부산, 충남 가다가 전국에 퍼지면 갈 데가 없어요. 그 지경까지 가야 되겠습니까 지금? 지금 이 상태, 이 상태가 심각화되면 사망률이 그래서 높아지는 겁니다. 나중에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되는 거예요. 치료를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은 치료를 받으니까 일 퍼센트, 이 퍼센트인 거예요. 그런데 대한민국 외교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뭐 했습니까? 대한민국 의사를 중국에 보내겠다. 지금 정신이 나갔습니까 지금?
제가 그랬습니다. 저하고 같이 가자고. 문재인, 강경화 두 사람 같이 가면 제 우한에 내일이라도 간다. 공식 제의합니다. 제 내일 같이 갑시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데리고 가서 순교하세요.
데리고 가서 그게 나라를 위하는 길일 것 같아요. 제가 보기는.
걔네들 데리고 가서.
어떻게 그렇게 대한민국의 외교부 장관인지 중국의 외교부 장관인지 대한민국의 복지부 장관인지 중국의 복지부 장관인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또 기가 막힌 얘기 하나 더 할까요? 성남시 은수미 시장, 우리 회원들 천 명 병원에 공문을 보냈습니다. 중국에서 온 사람 진료 안 하면 형사고발하겠다. 참나. 야, 이게 무슨 중국 시장입니까? 대한민국 시장입니까? 그래서 제가 당신 강요죄와 직권남용죄로 나 고발한다 이거.
고발해요 진짜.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진료는 안중이 없고 중국에서 온 사람 진료 안 하면 처벌하겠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했더니 성남시가 저한테 다음날 바로 성명서 냈더니 바로 사과하고 재발 방지하고 그 다음에 취소 공문, 그 공문을 취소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은수미 시장이 오바해서 그런 줄 알았어요, 제가. 그런데 알고 봤더니 안산시에서도 그런 공문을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더 위에서니 누굽니까? 그러면 안산시는 경기도 회장이 그거 볼까봐 없던 걸로 하자고. 네이버 실검 사이에 올랐어요. 은수미, 은수미 그 시장 그 사건이.
울산시장
만들기 만들기 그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그 발상 자체가 어떻게 모든 것이 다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중국이 먼저예요. 국민 한 명이라도 죽으면 안 돼. 네 명이나 죽었지 않습니까? 네 명 죽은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미국 우리나라 인구의 네 배, 다섯 배 돼도 한 명도 안 죽었습니다. 질병관리 원칙대로 대응해가지고
윤준영이가 죽어야지.
정말 이 자체가 음? 제대로 된 원칙을 가지고 지금 김진태 의원님 말씀하셨지만 중국인 입국 금지 왜 못합니까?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해야 돼. 왜 못합니까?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돼요. 보복은 백삼십삼 개 나라 중에서 왜 우리만 당합니까? 학교 다닐 때 그 뭐 호구 이런 애들 있죠. 아무도 안 두드려 맞는데 걔만 맞아, 걔만. 그래서 말도 못하는 그런 애들 있죠. 꼭 그 꼴입니다, 중국한테.
저 혼자 호구해야지. 왜
뭔 국익입니까? 국익. 백삼십삼 개국이 정치 문제 아니고 이건 우리 국민 생명 문제다 하는데 보복하면 중국이 나라도 아니죠. 원래 질병은 차단하는 게 원칙이잖아요. 국가 간에. 우리나라 사람 중국 가지 말고 중국 사람 우리나라는 가라 해도 안 가겠죠, 아무도. 중국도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 정도는 해야죠. 친구라면서. 이거 친구도 아니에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무슨 사대주의도 이런 심각한 사대주의가 없는 겁니다.
왜 심각 단계로 격상을 못합니까? 총리고 대통령이고 심각 단계를 가지고 심각이라고 왜 못 부릅니까? 이거를. 전국 전파가 되면 심각이라고 질병관리 거기 홈페이지 보세요. 그렇게 적어놨어요. 대응당 원칙을. 심각이면 국, 국가중앙 어? 재난대책위원 특별대책위원회 만들어야 돼요.
당연하죠.
그러면 자기들이 중국에 대해서 어? 피해가 갈까봐 그런 것 같아요.
얘는 코로나 걸리면 먼저 뒤져야 된다.
심각의 단계로 하면 심각에 준한 그게 되잖아요. 심각으로 하고 심각 단계에서 해야 될 조치들이 운행 제한 뭐 이런 부분도 심각히 고려해야 되고 예식장, 실내, 학교 휴교 문제 이런 부분이 질병관리본부의 원칙으로 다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심각하게 고려해야 될 상태인데도 아직 중국 유학생조차도 제일 낮은 단계도 차단을 안 하고 있으니 도대체 그 사람은 국민들이 도대체 누구를 위한 대통령입니까 이게? 대한민국 국민은 누구를 믿고 살아야 됩니까? 우리나라 대통령이 이러고 있고 복지부 장관이 이러고 있는데 이거는 정치 문제가 아니에요. 국민들의 생명의 문제잖아요. 그러면요, 이런 말 하면은 또 정치적으로 논다고 그래요. 정치적으로. 정말 이거는 정치 문제가 아니죠. 내 가족의 생명 문제잖아요. 이게 오백 명이요. 얼마 만에 오백, 삼십 명에서 오백 명. 오백 명이 만 명 되는 거는 삼십 명에서 오백 명이면 오백 명이 만 명 되는 거예요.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 사망률 이 퍼센트다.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르죠. 오천만한테 이, 이, 이 바이러스의 특징이 전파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전파력이 사스, 메르스보다 훨씬 전파력이 강해요. 그러면 오천만한테 이제 만 명 넘어가면 다 퍼진다고 봐야 돼요. 그러면 오천만이면 백만이 죽는 일이에요. 국민 백만이.
국가적인 재앙인데.
그래서 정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왜 대, 대책을, 야, 우리가 아까 전에 누구 말씀대로 이거 말로만 해가 될 문제냐 이게 정말. 그런데 또 말로만 안 하면 잡아가요. 예?
아니 차라리 잡아서 감옥에다 넣어달라 그래.
잡아가요.
격리시켜달라.
맨날 잡아간대. 가짜뉴스 말하면 잡아간대. 누가 지금 가짜뉴스를 말하는데요. 중국을 위해서 입도 다 단속이에요. 입도 단속. 있는 사실을 말하면 가짜뉴스를 누가 말했습니까? 문재인이 말했죠. 삼십 명에서 다 퍼진 날 청와대에서 뭐 했습니까? 짜짜 짜짜 뭐 짜짜구 짜파구리 그걸 먹으면서 영부인이라는 사람하고 대통령하고 목젖이 보이도록 웃는데, 야, 정말 이게 그거는 아니죠.
짜파구리, 짜파구리. 처먹으면서.
세월호 때 박근혜 대통령 뭐, 뭐 했냐고 물었던 사람들 아닙니까?
지금 국민들이 지금 다 죽어가고 다 퍼지는데 무슨 청와대에서 짜파구리 먹으면서 웃고 앉았습니까 이게. 정말 저희 의사들도요 한계 상황에 다, 달했다고 말합니다. 마스크 좀 나눠주세요. 병원에. 중국에 줄 마스크.
마스크도 못 사요?
마스크 없어요 병원마다. 대구시 의사회 회장님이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까 대구에 마스크 좀 구해달라고. 그런 것부터 좀 해야 되지 않습니까? 국가면은. 국가가 뭐 하는 겁니까? 마스크 값이 지금 천정부지예요.
아, 저 새끼는 중국에서 태어났나 봐.
마스크 가격이 엄청 올라갔어요. 지금. 그래도 못 사요. 아니 돈은 관계없다 사겠다 하는데도 못 사는 거예요. 알코올도 없대요. 이제 알코올도. 이러다가 전쟁터 되는 겁니다. 이제는 약품도 돈, 동날지경이에요. 현장의 상황이 이런데 의사들 말 안 듣습니다. 의사들이 제일 먼저 뭐라 그랬습니까? 중국인 출입금지 시켜라 하니까 왜 의사협회가 정치적으로 노냐? 민주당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뭐 눈에는 뭐밖에 안 보인다고 자기 눈에는 전부 다 정치로 보이나 봐요. 이게 국민들 죽는 일도. 정말 이거 간곡히 부탁합니다. 반복된 얘기지만 중국인 입국 막아주세요. 뭐가 겁납니까? 무역 보복이 겁납니까? 뭐가 겁납니까? 보복 당해서요. 그러면 중 일본 앞에서는 얼마나 국익, 어? 일본 앞에서는 무슨 놈, 어? 미국 앞에서는 광우병 때 보복 당하면 어떡하려고 그렇게 했어요.
문재인이가 해냈습니다. 우한 폐렴 세계 이, 세계 이 등.
일 위, 일 위, 세계 일 위.
중국가 일 위하고 우리가
거기 중국 빼고요. 중국은 그 나라 거고. 이제 우리나라 사람을 중국이 막게 생겼어요. 이제.
이스라엘에서도 막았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이 단계가요. 제일 저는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중국 사람 계속 받아들이고 여기서 이제 더 퍼지고 하면은 이제는 퍼지는 걸 포기하는 단계입니다. 다음 질병관리가. 야, 걸린 사람 죽고 이제 도저히 격리시킬 의사도 없고 격리시킬 병원도 없으면 야 그냥 퍼지는 건 포기. 이게 다음 단계입니다. 이 다음 단계로 가기 전에는 지금 현재 정신 차려야 돼요. 그 촛불 들었던 사람들 다 어디 갔습니까 지금? 국민 생명 찾고 하던 사람 나 이해가 안 됩니다. 진짜 국민 생명 앞에서.
우리 감염돼가지고 청와대로 다 들어갑시다 그냥.
이, 이, 이 자체가
새끼부터 죽이자고.
정말 이게 무슨 보면은 예, 예.
다섯 번이나 가가지고
정말 이거는 정치 문제가 아닙니다. 의사들이 이제 번아웃 되고 있습니다. 저보고 도저히 더 이상 버티는 그 한계 상황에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더 넘어가면 이제 의료가 무너지는 단계로 가는 거예요. 정말 이거 대책을 세워야 됩니다. 여든 야를, 야를 떠나서 정치 문제를 떠나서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정말 꼭 대책을 좀 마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심각 단계하고 심각 단계로 올리면 어쩔 수 없이 심각 단계로 올리면 당연히 거기에 따르는 조치를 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심각 단계로 못 올리는 거예요. 레드 단계로. 그래놓고 지금 조치는 주의 단계의 조치도 안 하고 있으니 그러면서 정치 탄압만 합니다. 신천지 때문에 퍼졌다. 광화문 때문에 퍼졌다. 이 사람들 전공이 마녀사냥이에요. 누구 탓을 합니까 지금? 즉, 예, 짧게 한마디만 할게요. 그래서 지금 이 사람들 하는 꼴을 보니까 자, 예식장 어떤 집에 가서 박원순이가 다, 당신 감염병 퍼지니까 예식장 하지 마시오 했는데 평소에 감정 있는 사람 그 사람 집이에요. 다른 사람은 예식장 다 해, 대한민국이. 그러면은 그, 그 예식장 주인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그게 어? 행정이냐고. 그게 지금 그렇잖아요. 대한민국 대문 다 열어놓고 광화문 야외에서 하는 예배만 하지 말래. 무슨 최소한의 행정이 객관성하고 형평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오래 해가지고 <laughs> 어, 화, 열받다 보니까 내가 할 말이 너무 많았는데 어, 이 정말 이건 정치 문제 아닙니다. 정말 의사들이, 대한민국 의사들이 이구,
환경단체 뭐하노?
예, 이구동성으로 정말 정말 우리 얘기한 거 문재인 대통령님 제발 정신 좀 차리시고 제발 지금 이제 대한민국 다 퍼지기 전에 제발 좀 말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지 마세요. 개새끼라고 하세요.
감사합니다.